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참 힘들죠. 예, 지수는 좀 올라간 것 같지만 이렇게 돌아오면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많았고요. 또한 변동성이 되게 세요. 아래 위에 밴드폭이 막 되게 커서 변동성이 돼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수익 내기 되게 어려웠을 거예요. 또한 반대로 돌아보면 이 변동성이 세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조건들도 많이 있었다 이렇게 봅니다. 저희가 이제 3월부터 시작해서 이제 실전 매매방이라서 좀 빠른 매매를 운영했었어요. 이게 월 단위를 끊어서 운영을 했었는데요. 이번에 3기 6월 초부터 시작해서 6월 말까지 회원들을 운영을 했었어요. 좀 단기 매매였죠. 근데 이제 결과가 좋아서 이제 3기 분도 이제 마감을 하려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실전 매매방은 월에 한 번씩 회원을 유치합니다. 그래서 기수별로 끄는데요. 이게 이제 3월 이제 3기 여러분들도 이제 마감이 다 돼서 수익률 공개와 그 다음에 이제 4기 여러분들을 모집해서 또 7월 한 달 동안 운영할 계획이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에 대한 부분들 중간에 들어올 수 없는 분들이 좀 속상해 하셔가지고 이번에 이제 완료가 돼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하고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실전 매매방은 운영이 이렇게 돼요. 1기부터 2기, 3기, 지금 3기까지 진행됐고요. 3월부터 시작해서 지금 6월 달까지 3기가 마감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4월 4기도 이제 7월 초부터 운영이 돼요. 그래서 그동안 이제 중간에 가입했던 분들이 이제 못 들어왔었어요. 그 다음에 또 이 실전 매매방은 이제 기존 회원 대상으로 운영했는데요. 이제 3기부터는 이제 일반 회원들 받아서 석장수를 운영을 했었어요. 그래서 결과가 좋게 나와서 4기 분들 지금 모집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을 많이 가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건 한 달 동안 이 가입비가 이제 100만 원이고요. 이게 100만 원이 높은 이유는 뭐냐면 이게 100만 원 이상의 수익이 안 나면 자동으로 연장이 돼요. 그래서 수익 이상의 회비 이상의 수익을 내는 그런 개런티를 할 수 있는 그런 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가입을 하셔도 조금 기간이 늘어질 때도 있어요. 한 달이 넘어갈 수도 있고요. 그 대신에 100만 원 이상의 수익이 나야 마감이 되는 방이에요. 그 다음 이제 교육방송은 평상시에는 문자로만 해요. 이게 이제 두 종목만 운영하고요. 투자 금액은 2천만 원 정도 운영이 돼요. 한 종목을 하나 살 때가 있고요. 한 종목을 2천만 원 살 때도 있고, 한 종목, 한 종목, 두 종목만 운영이 돼요. 많이 운영을 않고요. 빠른 매매를 하기 때문에 큰 금액 가지고 운영하지 않아요. 그래서 한 종목에 1,000만 원이나 한 종목에 대형주 2천만 원 들어가서 수익을 내는 방이고요.
문자로 이용해서 직장이 다 할 수가 있고요. 월요일, 화요일 날은 또 야간 교육 서비스가 이루어져요. 그래서 월요일, 화요일 날은 우리가 매매했던 매매의 종목들을 리뷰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전 매매의 방법들을 교육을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는 게 또 토요일, 월요일, 화요일 야간 방송이 있기 때문에 평상시는 문자로 가서 문자 대응을 잘 하고요. 월요일, 화요일 때는 산 거, 판 거 리뷰가 들어가고 왜 이걸 샀는지에 대한 기법 강의가 있어요. 그래서 빠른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많이 이용하시면 좋은 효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 일기는 수익률이 3월 13일부터 4월 14일에 이제 종료가 됐어요. 수익률은 19%에 마감이 됐고요. 그 다음에 2기분들 4월 15일부터 5월 31일, 이거는 수익률이 좀 저조해서 제가 더 연장을 해서 한 달을 채우지 않고 한 달을 15일을 더 늘려서 마감을 해서 이 충족을 시켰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이 마감은 제가 한 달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원만한 수익이 안 났다 그러면 기간을 더 연장해서 마무리까지 져요. 그래서 2기분들은 4월 15일부터 5월 13일, 5월 30일에 마감했고요. 수익률은 51% 마감했어요. 이건 옆에 있는 건 다 문자 내용이고요. 이 확정된 문자 데이터예요. 그 다음에 이제 3기분 6월 4일, 6월 4일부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까지 마감한 게 지금 61% 정도 수익이 났어요. 여기 보면 이제 우리가 매수매도 했던 종목들이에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1, 2, 3차 들어가고 또 1차 또 들어가서 포스코 인터내셔널 계속 매매를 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시노펙스, 그 다음에 지오릿 에너지, 더존비즈온, 주성 엔지니어링은 손절했어요. 짧게 손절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까지 흥아해운을 9% 수익을 해서 매도를 했네요. 그래서 총 수익률이 61% 정도 됐어요. 이게 이제 마감이 되니까요. 일반 회원님들 그동안 못 들어오신 분들 많이 계셔가지고 이게 이제 월 기간에는 안 받아요. 그 월 초에 이제 사기분들 모집하면 딱 정원이 차면 받지 않기 때문에요. 이번에도 좋은 수익률이 날 수 있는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요. 내가 좀 빠른 매매를 원하고 소액으로 종목을 돌리고 싶은 분들은 이거 이제 고객센터로 전화하셔서 이게 이제 선착순을 마감이 돼요. 많은 분을 못 받기 때문에요. 이제 일반 회원을 이제 사기에 받을 거니까요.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1644-6646이나 010-5515-6646으로 전화 주시면요. 회원 가입 절차 안내해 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에 꼭 참여하셔서 꼭 많은 수익을 내기 바라고요. 예, 가입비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한 달 동안 100만 원 이상을 못 번다 그러면 자동으로 연장돼요. 아까 2기처럼 제가 수익을 마치는 그런 기간 서비스가 아니라 수익률 서비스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렇듯이 이제 많이 어려워요, 시장이. 그래서 여러분 혼자 하시기는 되게 어렵고요. 내가 좀 빠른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실전 매매왕 4기에 많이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제 마감이 이제 인원을 많이 받을 수 없기 때문에요. 오늘 다 마감이 될 것 같고요. 이게 선착순이라 많은 분을 받지 않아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미리 신청을 하셔서 7월 초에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같이 수익을 내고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똑같죠. 이제 순환매가 되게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매매하거나 선정함에 있어서 되게 어렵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오늘도 뭐 외국인 기관들 매수가 많이 들어왔고요. 예, 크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들어왔어요. 1,400억, 1,600억, 그 다음에 선물이 2,700억. 이렇게 들어보면 코탁 같은 경우는 이 제약바이오, 특히 바이오 관련주로 반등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근데 반도체 이제 많이 빠졌던 소부장들 쪽에서 움직여요. 그 다음에 이제 거래소 같은 경우는 value 프로그램들, 은행, 그 다음에 증권, 보험 쪽, 이쪽도 강하게 움직여요. 그동안 많이 못 올라갔던 종목들이 움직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항공 관련주들, 여행 관련주 얘기했죠. 놀자주, 그 중에서 하나투어나 대한항공, 이쪽도 반등이 좀 세게 들어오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렸던 그 다음에 value 프로그램들, 은행 관련주들, 이것도 좀 강하게 움직여요. 그 다음에 뭐 동양생명이라든지, 기업은행이든지, KB금융, 신한주주 이쪽도 바닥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우리 금융도 우리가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이게 월 7월 초까지는 이제 value 프로그램 같은 저 PBR 관련주도 좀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또 소외됐던 업종이라고 얘기했죠. 이런 쪽을 좀 봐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종목 선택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수보다는 종목의 선택, 종목의 선택함에 있어서 아까 얘기했던 업종이 순환매 되는 걸 잘 봐야 돼요. 그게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힘들면 혼자 하지 마시고요. 좀 배우는 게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더라도 여러분의 맞는 전문가를 찾아서 컨설팅을 받고 좀 교육을 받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이 시장이 예전같이 않아요. 그래서 많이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연구하고 분석하고 공부하는 여러분이 맞는 전문가를 의지해서 이렇게 대응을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면 앞으로 더 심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혼자 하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제 하반기에도 여러분들이 잘 맞는 전문가를 찾아서 그 전문가들에게 좀 의견을 받고, 그리고 컨설팅을 받고 종목 컨셉들을 잘 이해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많은 전문가를 찾아서 나에 맞는 전문가를 이용하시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수는 이제 갭매꾸로 내려와요. 그래서 이제 상반기가 끝나는데요. 이제 하반기가 잘 많이 갈 만한 종목들을 잘 컨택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갭매꾸로 내려와 옵니다. 그래서 이 갭매꾸로 내려오고 6월 말까지는 좀 조정이 있을 수 있어요. 그 관망세를 우리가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7월부터 움직일 만한 것들, 실적 베이스가 낮고 실적 베이스가 좋고 가격이 저렴한 종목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우리가 컨택을 해서 들어가는 게 맞다 이렇게 보여지니까요.
여러분들도 그 하반기에는 꼭 여러분이 맞는 전문가를 찾아서 좀 더 수익도 내고 공부도 하고 그런 전략을 짜는 게 조금 낫지 않을까 이렇게 우리가 보여지고요. 많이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좋은 전문가를 찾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달은 이제 이렇게 끝날 것 같아요. 뭐 2700 위에서 끝날 것 같긴 한데요. 이제 하반기에 우리가 종목 선택을 잘해요. 지수는 앞으로 더 움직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종목 선택을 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7대3의 법칙을 말씀을 많이 드렸기 때문에요. 7, 3 이거를 꼭 머릿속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또 고생 많으셨고요. 그 실전 매매방 4기는 월 초에만 이제 선착순을 잡고 봐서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요. 3기 때 원하셨던 분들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4기 때는 이 마감을 하기 전에 많이 이렇게 신청을 하셔서 같이 공부하고 종목 수익 내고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4기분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 월 초, 7월 초부터 진행이 되니까요. 지금 예약하셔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너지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결계볼 팍팍! 감사합니다.